안녕하세요. 이세환 형사전문 변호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 사건 변호사 선임까지 필요할까? 이 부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변호사 선임이 필요한 케이스에 대해서 저희 채널에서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죠. 그런데 저희에게 사건을 의뢰하시는 분들 중에서 진작 선임할 걸 그랬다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최소한 이때에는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변호사 선임의 골든타임에 대해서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론 빠르면 빠를수록 좋긴 합니다. 경찰 조사를 가기 전부터 경찰 조사에서 어떻게 진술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충분히 나누고 함께 경찰 조사를 가는 것이 가장 좋긴 하겠습니다만, 그러한 시간을 놓쳤다면 그럼 언제가 중요한 타임이냐? 경찰에서 사건이 검찰로 송치되었을 때입니다. 최근에 수사권 독립 문제로 경찰 단계에서부터 유죄와 무죄를 경찰 수사기관이 판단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경찰 단계에서 만약 이 사건 유죄라고 판단이 된다면 검찰로 송치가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검찰로 송치되었다는 연락을 받았다면 이 사건은 유죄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자, 두 번째 골든타임은 압수수색이 들어온 경우입니다. 압수수색은 형사 절차에서 가장 강력한 강제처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경찰이 이 사람 좀 의심스러운데 이것만 가지고 압수수색을 하지를 않아요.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으려면 수사기관이 그거에 대한 충분한 증거를 가지고 법원에 영장을 발부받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으면 유죄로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사건이 대단히 심각한 범죄에 연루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압수수색을 통해서 이루어진 증거들은 불리한 자료로 활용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변호인을 통해서 압수수색 절차에 대한 부분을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계입니다. 법원으로 기소가 되었다. 이때부터는 형사재판이 시작되었다는 것인데요. 이 단계에서부터는 수사기관이 아니라 법원 단계로 넘어가 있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약식기소라는 것이 있는데요. 약식기소는 무엇이냐면 단순히 벌금만 납부하면 되는 것을 약식기소라고 하고요. 이때에도 나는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는데, 나는 이게 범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라고 한다면 정식 재판에 청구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약식기소가 아니라 정식 재판으로 회부되었다 라고 한다면 이 사건은 굉장히 심각한 사건이다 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식기소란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식 재판으로 넘어갔다는 것은 검찰은 실형을 구형할 것이고 재판부도 실형을 선고하거나 중한 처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꼭 유념해 둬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 기소가 되었다면 변호사 선임의 골든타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중에서도요, 몇 가지 유형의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변호인을 선임하시는 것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성범죄 사건입니다. 성범죄 사건은 초범이라 하더라도 상당히 중한 처벌을 내리고 있는 것이 실무의 관행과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음주운전 사건인데 음주운전 중에 재범, 삼범 혹은 사고가 발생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사회적 추세에 맞추어 양형 기준이 다소 올라간 부분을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공소장이 집에 우편물이 배달이 옵니다. 그때 공소장 죄명에 특수라는 범죄가 붙었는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특수라는 범죄가 붙었다라고 한다면 형량이 대단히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구속이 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다라는 부분을 이해하시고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직업이 특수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공무원 직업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죠. 또는 공공기관에 계신 분들, 혹은 선생님, 혹은 공무원 준비생, 이런 직업군의 경우에는 벌금형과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징계처분, 직위해제 등의 인사상 불이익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또는 공무원을 준비하는 학생 입장에서는 임용 가능성 때문이라도 반드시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서 무혐의 또는 기소유예를 받아서 형사처벌 전력이 남지 않도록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소 특이한 경우가 하나 있습니다. 공범들이 모두 나를 주범으로 주목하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죠. 실무상 자주 보는 케이스인데요. 다수인에 의해서 범죄가 발생했는데 사실은 나는 그 자리에 있긴 한 건 맞는데 내가 주범은 아닌데 그런 공범들이 전부 다 나보고 저 사람이 주범이다 라고 진술했을 경우에는 아무런 대응 없이 침묵하고 있다가 내가 주범이 돼서 내가 가장 높은 처분을 받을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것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변호사 선임의 골든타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형사사건은 가장 중요한 게 타이밍입니다. 언제 어떻게 대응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죠. 오늘 소개해드린 상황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되신다면 골든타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형사전문 변호사와 함께 전략을 세워서 대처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많은 분들에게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